네, 반갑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이 다시 한번 백 원 라인을 돌파해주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본 영상에 앞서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일 오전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단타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플레이뎁 이백이십 원대에 추천을 드려서 현재 이십팔 퍼센트 이상 수익권에 도달해준 모습이고, 휴먼스케이프 역시 구십육 원대에 추천을 드려서 주말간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보시면 매수 가격, 매도가, 그리고 차트 분석한 내용 전부 설명해 드리고 있고, 매매에 참여하신 분들 체크해 가면서 매도 가격에 왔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놓치시는 일 없이 다들 챙겨가시고 있고, 시장 흐름에 따라 별도로 손절 라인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손실은 작고 수익은 크게 낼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며, 이 매매에서 가장 중요한 게 매도와 손절인데, 내가 삼 퍼센트씩 다섯 번을 손절 치더라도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한 번만 먹으면 복구하고도 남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 손절의 중요성을 누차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런 식으로 올바른 매매 방법을 습관화하시면 이 물리는 일 없이 꾸준하게 벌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승장이 왔을 때 혼자 매매하시지 말고 이 정보방 들어오셔서 올해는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선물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일 오전부터 포지션을 나가서 이런 식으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으며, 선물은 상승장 하락장 할 것 없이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실 수 있고, 이 현물로 손해보신 분들이 최근 선물방으로 많이들 넘어오셔서 벌써 이백 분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고, 이 손실 금액을 꾸준하게 복구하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이번 도지코인의 주된 상승 요인은 비트코인이 이만 달러를 회복하며 긍정적인 영향을 받은 것으로 해석되며, 현재 도지코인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일론 머스크의 위성통신 서비스 스타링크의 국내 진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스타링크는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위력을 발휘하는 등 사업성 검증은 끝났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현재 삼천삼백 개의 위성이 존재하며 앞으로 칠천오백 개를 추가로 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세계 어디를 가더라도 사각지대가 없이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고, 자, 이런 시스템을 바탕으로 테슬라폰이 출시가 된다면 일론 머스크의 엄청난 자금줄이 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트위터는 당연히 메인 어플로 활용될 것이며, 결제 시스템으로 계속 거론되었던 도지코인이 채택이 된다면, 자, 우리가 그토록 기다려왔던 도지코인의 신고점 갱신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 두신다면 큰 수익을 챙겨가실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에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하락하며 채굴 시장도 얼어붙었지만 도지코인은 여전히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며, 현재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만큼 채산성이 해결되고 있기 때문에 이 자연스럽게 시세 상승으로 이어지는 모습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기로 수익을 노리셔도 되고 장투로 길게 들고 가셔도 나쁠 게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시거나 고점에서 물려있을 경우 대응 방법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도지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시장 흐름에 맞는 매수 매도 가격 잡아드리면서 이 평단가에 맞는 대응 방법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 혼자 고민하시지 말고 저희에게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고 이 매매 전략을 잡아둔 이후에 최대한 수익을 보는 쪽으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 관한 소식들 해외 crypto 공시 사이트를 통해 나오는 즉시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공시 사이트 주소가 필요하시거나 정보방 입장을 통해 브리핑 받아보실 분들도 위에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최근 바이낸스, 빗썸, 후오비 등 엄청난 펌핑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는데, 후오비 거래소의 솔라나 기반 밈코인 봉크 같은 경우 상장과 동시에 엄청난 상장빔을 보여준 만큼 신규 상장 코인에 대한 투심은 여전히 살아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이번 달 미국 월가에서 만든 이디엑스엠이라는 거래소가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지금 상장된 코인들을 보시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이렇게 네 종목이 나와 있는데, 자, 앞으로 여기에 팔십여 개의 알트코인들이 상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자료는 이디엑스엠에서 발행한 문건으로 모자이크 처리한 이유는 이 정보를 가져다가 유료방 업자들이 돈을 받고 팔기 때문에 가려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 미국 월가에서 오픈한 코인 거래소에 상장될 코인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는 즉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되도록이면 상장빔 나오기 전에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대형 증권사 찰스 슈왑, 피델리티 등 여섯 개 상위 금융회사가 공동 설립한 거래소인 만큼 자, 엄청난 자금이 몰린다는 거 여러분들도 짐작이 가능하실 텐데, 자, 지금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물려있는 코인 마냥 기다리시지 말고 단돈 백만 원이라도 미리 선점을 해 두신다면 제이의, 제삼의 봉크코인 주인공이 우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기회를 잡아가실 분들은 꼭 문자 일 번 남겨주시길 바랍니다.